안 돼, 내 거야.
뒤로 살짝 물러났다 앞으로 살짝 들어가 손뼉치.
하나하나씩 보여줘. 에?
하고 나는 친구 되어서.
요거는 이제 엄마한테 줄 겁니다. 당근 했는데 예전에 김치냉장고를 그분이 김치통도 주셔가지고 너무 많아서 요거 좀 엄마 주려고 합니다.
괜찮아. 할머니, 이빨 났어요. 아기 이뻐라.
혜준이
이빨도 나고.
이제 출발할 거지?
어? 거기 엄청 커.
네.
맞아요.
응.
거기에 기저귀 가리대랑 다.
한 번씩 넣어줄게, 기름.
아니야, 엄마 기름 넣어주지 말고 현금으로 줘.
알았어.
<laughs> 도착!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아우, 너무 덥다. 아, 여기 view가 진짜 좋다. 여기 1층인데도 이렇게 좋아.
따뜻한 거예요?
어.
봐봐, 따뜻한 거라잖아. 영수가 아이스라 그래가지고.
엄마 시원하게 먹어.
나나, 정말 싫어해.
엄마 시원하게 먹어.
어머니 얼음 빼달랄까요?
알았어.
둥그레 진짜. 뭘?
혹시 모르니까
여기가 어디야?
여기가.
다리는 감싸줘.
너무 이쁘네, 이게 안 놀아서. 아이고, 잘 놀아.
야자수. 우리 내년에 제주도 갈 건데 야자수.
에? <laughs> 뭐야, 혜준아.
뭘?
저수지?
<laughs> 자, 이거 봐. 저수지야, 저수지. 신기하다. 아니, 밑에 보네.
응.
우와. 야, 너 surround view다. 어?
여보, 이쪽으로도 설명해.
어? 이게 좀 surround view야. 너무 덥다, 혜진아.
그냥 가자, 들어가자. 여보, 반대로 돌아봐요. 아, 작아. 응. 잘 앉아있어.
The snow is falling, lights are shining bright. Families gather round.
혜진아. 응? <laughs> 그렇게 좋아? 어이, 진짜 강아지 같네, 이렇게 보니까.
응.
네, 저 이빨 난 거 보소.
응. 이야.
<laughs>
울면 돼. 엄마 불편해? 울어. 아, 이렇게.
네. 이제 할머니랑 친해졌어.
할머니, 야, 엄마가 계속 놔.
어?
엄마 계속 놀라고. <laughs> 이 앞에 나가. <laughs> 알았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도착! 네, 재밌게 봐라잉.
혜진이 본다. 오, 여보 저기 큰 물고기.
이게 뭐야?
봐봐, 봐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물고기. 와, 진짜 못생겼다.
이야.
얘들아, 입.
보는 거야, 지금 보는 거야. 이야.
신기하지, 신기하지.
어머, 어머, 어머. 아, 온다, 혜준이, 혜준이 안녕. 혜준이 안녕. 자, 물고기 안녕, 혜준이도. 잡아봐. 안 잡혀. 안 잡혀.
어이구, 잡고 싶어.
아이고, 안 잡혀.
그냥 잡고 놀라고. 어?
잡아봐. 어디로 너도 할 거야? 너도 할 거야, 스타일처럼. 아, 여기 밑에.
오!
아이고, 못 잡아, 못 잡아.
잡을 수가 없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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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아. 어, 온다, 온다, 혜준이한테 온다.
오, 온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온다, 온다, 온다.
혜진아, 이제 할머니 좀 익숙해졌어?
어, 너무 좋아해.
머리 만진다 봐.
어. 어디 가는 거야?
일로, 일로.
혜준아, 혜준아. <laughs> 혜준이 넘어지면 머리 꽁 할까봐 엄마가 해줬지? 이제 마음껏 넘어져도 돼. 가방 맸어, 가방. 혜준이 머리 꽁 해도 되지 이제.
<laughs>
내가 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laughs> 얘가 하는 거야. 어이씨.
아니, 걷는 거죠?
어우야.
어휴, 요란하게 걷네? 이거 혼자 왔어도 됐어.
아니야.
이케아 소파 2만 원에 get. 싸게 살려면 여러분 체력이 필요합니다.
몸이 고생.
체력이.
새 상품.
진짜 거의 새 거야.
응. 그냥 새 거예요.
잘 쓰겠습니다. 너 아까 뭐라 그랬어? <laughs> 아니, 아빠라 그랬잖아. 아빠 그랬지.